술 마셨어요.
조금 한 소주 병 정도 마셨습니다. 히히. 생각보다 별로 안 마셨죠?
오늘 오 이건 귀하군요.
그래, 좋아. 그래, 좋아. 그래, 좋아. 그래, 좋아.
음주차비다 귀여워요. 혀 짧은 것도 귀여워.
음, 그래, 좋아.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삼. 이슬로 만들어서 도수가 낮고 처럼은 다시 처음으로 만들어서 도수가 높아요.
그래요? 참 먹었어요. 분명히 처럼을 시켰는데 한 병을 다 비우고 나니까 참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놀랬어요. 여러분 당황하셨죠? 저도 당황했는데요.
예, 저흰 당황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여러분 당황하지 않으셨죠? 저도 당황하지 않았는데요. 무려 놀랍게도 오늘 열 시에 보스가 있습니다. 타라! 이따가 보스만 돌고 보스만 제정신으로 돌고 보스 돌고 나서 또 놀까? 이십 분 안에 깨지 않을까? 정신 차려.
차비님 고래는 포유류일까요? 어류일까요?
포유류. 왜냐면 새끼를 낳기 때문이죠. 어류면 알을 낳아야 되는데 고래는 포유류이기 때문에 새끼를 낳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래는 포유류입니다. 그리고 고래는 새끼를 낳는 것뿐만 아니라 젖을 먹여요. 애기한테. 그래서 포유류입니다. 냠냐. 김돌복 타르코프 개열심히 하네.
어, 여보세요?
안녕?
탈콥기?
탈코키? 나 오늘 열 시에 보스 있어.
뭐야, 그럼 왜? 탈콥 하자고 한 줄 알았네.
너 탈코파길래 전화했어.
탈콥하게?
아니, 너 탈코파길래 전화했다니까?
그게 뭔 소리지?
설명이 길다.
탈콥? 뭐,
원샷, 짠,
어.
그래?
다이어트 때문에.
어때? 파밍 좀 했니?
보스, 나 레벨 십 찍어가지고 지금 마켓 뚫었고.
어. 레벨 말고 템 좀 얻었냐고. 다 퍼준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야, 봐봐.
어. 어.
보여?
어.
백만 원 있는 거 보여? 백만 원 있는 거?
백만 원 말고 템이 없잖아.
템을 다 팔았지. 나한테 필요 없는 아이템이니까, 임마.
질.
시비 걸려고 전화했구만, 이 새끼.
<laughs> 탈출 좀 했니?
<laughs> 뭐지? 탈, 탈출은 그냥 하는 거지, 나는 이제.
오.
아, 뭐, 오야, 뭐, 이 정도 갖다가. 아유, 겜잘 쓰잖아.
이유.
아, 진짜. 뭐 한 거야, 진짜. 별거 없더라고. 조금 익숙해지니까는. 나는 좀 쉽던데?
아하.
어, 오히려 좀 쉽더라고, 게임이. 음, 그래.
아하. 근데 왜 창고가 텅텅 비어?
다 팔아서 그래, 팔아서. 그런가?
나쁜 말. 미안. 나쁜 말 했어.
뭐? 나쁜 말을 했다고?
응.
나한테?
응.
뒤질래?
미안. 조심할게.
아니야, 아니야. 보기 좋아. 아니야, 보기 좋아.
아니야, 조심할게.
좋은, 좋은 현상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아니야, 그렇지 않을게.
<laughs>
아, 뭐야, 너 술 먹었어?
조금. 오늘 야채 곱창이랑 막창 먹었어.
얼마나 먹었어? 음. 야채 곱창이랑 막창.
응.
야채 곱창이랑 막창?
응.
이야, 그거 완전히 살 덩어리인데.
너 방송 켰니?
세상에. <laughs> 어.
방송 켰구나. 방송 마이크 잠깐 끌래?
<laughs> 앙, 살찐띵.
너에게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똘보가.
음. 살쪘구연.
어, 너한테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니까?
벌써 쪘구연.
나 얼마 안 먹었어.
<laughs> 소주 얼마나 먹었는데?
뿅.
오, 하긴.
나잖아?
씨발.
연약한 새끼.
듣자 하니까 좀 빡치네, 뭐지?
연약한 새끼. 술 마시려고 하지 마, 너 앞으로.
씨발, 데킬라로 뜯, 데킬라로 뜯든가.
데킬라 뜰래? 뜨면 어떡할 건데?
뜰래?
내가 이기면 어떡할 건데?
뭐, 뭐, 알아서 해. 근데 나 데킬라로는 너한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gasps> 알아서 하라고? 어머, 감당되니?
응. 뭐, 뭐 할, 뭐 할 건데? 살짝만 말해봐, 그러면.
살짝만 말해보라고? 아, 이건 소원 들어주기지? 애교.
애교?
응.
어, 또복이 그런 거 잘 못하는데.
아, 나 갑자기 술 깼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차비님한테 항상 누나라고 부르면서 존댓말 쓰기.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항상 나한테 누나라고 부르면서 존댓말하기.
아, 그런 걸 하고 싶냐? 내가 너한테 누나라고 부르면서 존댓말 했으면 좋겠어?
응, 해봐.
아니, 그보다 왜 내가 당연하게 질 거라는, 아니, 잠깐만요.
누나, 누나,
그보다 왜 내가 당, 말하잖아.
누나.
아니, 내가 왜 당연하게 질 거라고 생각을 하느냐고. 어?
너 허접이잖아.
내가 이길, 내가 이길 수도 있잖아.
아하하, 네가 이겨?
너 진짜 그러다 좆될 수도 있어. 왜냐면 나 술 먹는 거 있잖아.
응.
취하는 게 되게 복불복인 사람이라서 언제 취할지 나도 모르거든? 안 취할 수도 있고.
너 준석이랑 마셔본 적 있니?
아, 새끼 또 센 척하는 거 봐, 진짜. 아,
나 솔직히 센 척한다고 하는데 난 솔직히 술이 약했으면 하는 사람이야. 내가 술이 센 건 아닌데 솔직히 좀 더 약했으면 좋겠어.
아, 그래? 응,
왜냐면 방송이든 아니면 밖에서 놀든 맥주 한 캔 취하면 얼마나 좋아.
응.
살도 안 찌고.
그러면은 내가 네 좀 행복하게 해줄까? 원하는 대로?
어떡해.
내가 술이 약하구나 이 생각을 들게 해줄게 내가.
지가 약하면서.
<laughs> 이 족봐봐.
네. 감사합니다, 똘봉님. 정말 좋으시겠어요.
내가 솔직히 밖에서 토하는 거 그냥 아 그냥 이 자리에서 토해야지 이렇게 맘 먹고 나서 이렇게 술 먹잖아? 너 바닥에 기어다녀 임마.
미안, 너 토하는 거 보면 인간적 혐오가 생길 것 같아서 보고 싶지 않아.
어? 말 존나 심하게 하는 편? 오케이.
<laughs>
하이 준석이.
음, 아니,
안녕. 야, 준석아.
응?
너 솔직히 너랑 나랑도 마셔봤고 너랑 똘복이랑도 마셔봤잖아.
음.
그러면 누가 더 잘 마시는 것 같아?
아, 나 준석이 쟤랑은 저게 안 된다니까 나는.
준석아. 응?
깜냥이 안 된다니까 쟤한테는.
내가 제일 잘 마시지.
어?
어?
뭐라고?
내가 제일 잘 마시지. 술 족밥들.
진짜 나랑 나랑 똘보기 중에서 너 나랑 나랑 술 마셔봤잖아, 박준석.
히키. 술 못 먹는 애들 말이라 잘 안 들리는 걸.
나? 내, 너 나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본 사람 없어서 모르겠는 걸.
와, 진짜 어이없다. 그럼 똘보기랑 나랑 비교해봐.
세상에서 제일 미련한 싸움 주량
음, 둘이 비교했을 때는 내가 더 잘 먹지, 역시. 음.
그래, 이 술꾸나. 맞아, 내가 제일 약해. 근데 쟤는, 아니, 박준석은요, 술 먹으러 가잖아요? 그러면 처음부터 쫄부터 시작해요.
메이플 안 간다고 하면 태세 전환할 듯 키키키키윽.
박준석은. 그리고 상대방한테 술을 건넨 다음에, 어? 이걸 못 마셔? 쫄? 어? 별거 아니네? 이러면서 일단 사람의 존심을 건드려요, 박준석은.
아내 일이 기대된다. 이거 다시 보기 남아야 되는데.
싸움, 흡연량 싸움, 집안 싸움, 매유 쌍지읒 쌍지읒.
혀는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 내가 혀가 엄청 짧기 때문에 평소에는 신경을 쓰고 말을 하는데 조금만 술이 들어가도
아이.
오늘따라 더 귀염뽀짝하시네요.
이게 신경을 못 써서 어쩔 수 없이 혀가 짧아질 수밖에 없어. 내가 혀가 이렇게 위로 올렸을 때 윗입술을 다 못 덮을 정도로 짧아. 이건 내 생리적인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 그 패드립을 여러분이 하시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방금 왔는데 무슨 일 있었나요?
여러분이 패드립을 하지 않는 이상은 사실 어쩔 수가 없는 증상이긴 해요.
사 개월 구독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구독 테스트 중이 아니었네요.
왜냐면 태어났을 때부터 혀가 너무 짧아서 혀가 너무 짧아서 내가 발음이 안 좋은 건 어쩔 수가 없어요.
크립게즘.
어머님 사랑합니다. 그치?